어, 또 가려, 진짜.
재경이 플라이.
이 북 들어갈 거예요,
북방이 안 나오, 공 들어가가 안 나온가, 이거?
아, 괜찮으니까 저 갖다 놨겠지. 마도 괜찮으니까 저 갖다 놨겠지. 니 차 저 세워놓을 수 있나? <laughs> 그니까.
오, 자, 자, 잡았어, 어, 잡았어, 잡았어.
역시 멀뛰네. 빠따 생각보네 그냥.
근육으로. 이도로 생각해, 이도. 이도 삼도가 빡!
턱걸이 턱걸이 괜히 하는 게 아니라.
아!
진짜 그거 멋지다. 와.
룩 룩, 룩.
와!
저기, 괜찮다, 괜찮다.
쟤 이렇게. 공 좋다. 공 좋은 거야.
아, 이번 공 너무 좋았어.
맞다, 화이팅!
공 좋은 거야.
빠른 거 무조건 쳐야 된다.
우리가 프로가 아니고, 씨발.
어, 니만 거예요? 아니, 투다이에요.
니 저거 가.
형 넘어갔어요.
아, 이거 너무 가린다.
아, 이거 기타 좀 해야겠다.
니가 찍으래. <laughs> 니가 앉았으니까.
왔다.
나이스!
두다이, 두다이, 뛰어, 뛰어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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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나이스!
됐다, 됐다, 됐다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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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와, 나이스!
타점 단독이, 단독이.
형
쓸어담다, 쓸어담다.
좀 났다, 진짜.
타점 안 하는.
타점 기계, 타점 기계.
기계, 기계다, 기계, 진짜. 와.
이신 가서 나오는 거야.
아, 방금 실제가 이가? 성, 성일이요.
아니에요.
아, 까비!
아까 성이랑
넘어가는 나. 와.
궤도가 낮았다, 궤도.
방망이 던지는 거 진짜 넘어가라고. 딱! 넘어, 떨려.
얘가 다 타이밍 맞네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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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. 공이 막. 혼자, 혼자 던지라. 그렇지, 난.
아, 이거 가리더라.
한번 갔다고? 풀어줘?
야, 니 얼음 없나?
얼음 없나?
원베이스, 원베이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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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그러니까 얼음. 여기 자꾸 왜 있어? 거기다 집어넣고 있어.
그 감, 감 수가 없다.
대구 감자.
이 층 아이스 그거 못 그거 뭐고
아이싱 아이싱.
이쪽 그거 안 와. 뭐 어딘가, 충호.
저, 저거 났을 거예요.
충호 안 왔다, 이가.
합정 가자, 뭐야.
아야, 왔다!
아, 신다? 날 받아, 날 받아.
우리 번 타점 왕 우리 우리 팀 타점 왕들은 끝난다 맞죠?
아,
타점 진짜 기계들이
아,
이게 이게 밟아.
왜? 다, 다, 너 줬더라.
이거.
올, 올 너무 차가워진다.
너무 찼다.
이거 왜 이거 이거 진짜
열차면 안 된다니까.
정신 났네 이거 오늘 씨 진짜.
제가 한 제가 좀 나이스.
에.
타점 기계, 타점 기계.
타자 화이팅, 타자 화이팅, 타자 화이팅.
몇 점 냈는데? 몇 점 냈는데?
몇 점? 이번 몇 점 아니야?
하나, 둘, 셋, 넷, 사 점 네 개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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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충아야, 준우 플레이 끝까지, 끝까지.
타자 화이팅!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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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타자 화이팅, 타자 화이팅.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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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잘 본다, 잘 본다.
뜨거워 못 찍겠다.
아, 딱 할 때 지나다.
재원아, 정신 차리고. 장갑 벗었잖아.
아니, 퍼 퍼도 괜찮아. 약간 제가 형님 살짝 할게요.
아이고.
이 새끼 오늘 씨, 정말 오늘 한따까리 하니까 안 되지.
야한다, 야한다, 야한다.
이제 나 이거 눈 밑에 이거 때문이다.
끄면 되죠? 네.
딱, 딱,
딱.